안녕하세요. 오늘의 보여드릴 땅은 지금 보이는 이 산은 봉우리가 3개인데요. 절경 삼형제 바위 조망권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땅은 계획관리지역 전입니다. 전으로서 185평인데요. 앞에 보이는 그대로의 땅인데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는 전원주택들이 아주 띄엄띄엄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. 이쪽 주변의 땅 시세는 바로 옆에 산호스빌 같은 경우는 평당 60에서 100만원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. 100만원까지 매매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땅은 생산관리지역인데요. 185평의 매매대금은 5,500입니다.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